안녕하세요. 김쌤과 옷 만들기의 김쌤입니다. 오늘은 가로 턱이 들어간 개더 스커트를 만들어 볼 건데요. 필요한 준비물은 대폭일 필요 없고 일반 폭 원단 두마 있으시면 됩니다. 허리에 2cm 폭 고무줄, 그리고 실 고무도 필요하고 그 외에 직각자, 방한자, 재단가위, 핀쿠션, 수성펜 준비하시면 됩니다. 패턴이랄 것도 없고 그냥 도형을 그리는 건데 이게 부피가 크다 보니까 원단에다가 직접 다 그리는 거 보여드리기가 어려워서 제가 10분의 1로 이렇게 축도로 그려놨습니다. 전체 세로의 길이는 101cm라고 돼 있는데 이거는 전체 시접을 다 포함한 길이에요. 저는 기본 스커트 길이를 80cm가 되게 할 거고요. 이 스커트는 아래 단에 가로로 턱이 들어갈 건데 턱 분량 15cm가 더해지고요. 거기에 위쪽에 허리 부분 시접 3cm, 밑단 시접 3cm 해서 이 전체 필요한 세로 길이가 101cm가 나옵니다. 이게 두 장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전체 필요한 거는 202cm가 되겠죠. 202cm면 두마보다 좀 많기 때문에 두마 반 정도 있으셔야 돼요. 그런데 스커트 길이를 80이 아니라 70cm나 뭐 정확하게는 69cm 정도로 10cm 정도 짧게 하시면 90cm 가지고도 만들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원단 두마만 있으셔도 가능합니다. 저는 스커트를 길게 입기 때문에 101cm가 필요한 거고요. 가로 폭은 보통 일반 폭이 110cm인데 그거를 다 이용을 하시면 스커트가 굉장히 풍성해지거든요. 그래서 그렇게까지는 필요가 없어요. 그래, 80cm 내지 많아도 100cm 정도만 하시면 되고요. 그러면 나머지 애매하게 가장자리에 남는 부분은 가로로 한 마씩 잘라버리지 마시고요. 두 마를 쭉 연장을 해서 세로로 남는 부분을 가지고 허리 부분에 묶어줄 리본을 만드시면 좋습니다. 전체 스커트 길이가 시접을 뺐을 때 80에 15cm니까 95cm가 되는데 허리에서부터 사선으로 그려지는 곳은 전체 길이가 50cm고 아래쪽에 직선으로 뚝 떨어지는 곳은 45cm가 되게 해주세요. 왜 그러냐면 가로로 턱이 들어가는데 전체적으로 위에서부터 밑단까지 사선으로 그려버리면 턱을 접었을 때 요 가장자리 시접 부분이 까다롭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턱이 들어가는 아랫단 쪽은 직선으로 그려줄 거고요. 턱이 없는 부분은 옆에서부터 양쪽이 다 10 내지 15cm 안쪽으로 들어가 줄 거예요. 이거를 그냥 쭉 직사각형으로 만들면 이 윗부분이 다 주름이 잡혀버리면 허리 부분이 불룩해져서 배도 나와 보이고 둔해 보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윗부분은 사선으로 그려주세요. 그런데 2cm 폭 고무줄을 사용을 할 거기 때문에 고무줄 폭 2cm만큼은 직선으로 가다가 여기에서부터 사선으로 그려주신 게 좋아요. 전체 길이가 50이지만 고무줄 폭 2cm 빼고 여기에서부터 48cm 길이 정도만 사선으로 그려주셔야 됩니다. 만약에 내가 고무줄 폭을 3cm를 하겠다 그러면은 전체 50cm 중에서 3cm 빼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47cm 부분만 사선으로 그려주시면 되죠. 이거는 허리 벨트 부분을 따로 재단해서 붙여줄 게 아니라 간단하게 하기 위해서 몸판에 바로 연장해서 뜰 거기 때문에 허리 고무줄 부분은 반드시 여기가 수직으로 올라갈 수 있어야 됩니다. 물론 시접 부분까지 직선으로 올라갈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좀 과장되게 그리자면 고무줄 들어가는 부분은 직선이다가 여기는 사선이다가 다시 밑단 턱이 들어가는 부분은 직선으로 내려주셔야 돼요. 이렇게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가 허리 고무줄 들어가는 부분, 여기는 사선의 길이가 아니라 여기 전체 길이가 48cm, 여기서부터 밑단까지는 45cm가 되도록 이런 느낌이 나도록 그려주시면 돼요. 물론 완성했을 때 이런 실루엣이 되지는 않을 거니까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허리하고 밑단 시접은 각각 3cm씩 줄 거고요. 그 외에 옆선 시접은 1cm 주시면 됩니다. 위하고 아래에 선이 그려져 있는데요. 이 선은 뭐냐면 위에는 실고무줄을 넣어줄 거예요. 보통은 허리 고무줄을 3cm 폭이나 4cm 폭 고무줄을 사용을 하는데 2cm 폭 고무줄 사용을 한 이유가 허리 아래쪽으로 실고무줄을 넣어줄 거거든요. 그래서 2cm 고무줄만 사용을 했고요. 허리 고무줄 들어가는 요 2cm 선 밑으로 1cm 간격으로 5줄을 그려주세요. 이거는 원단의 겉에다가 그려주셔야 돼요. 실고무는 겉에서 보고 박아줄 겁니다. 그리고 여기 직선이 시작되는 부분에서부터 3cm 간격으로 10줄을 그려주시는데 턱은 5개가 들어갈 거지만 일단 3cm 간격으로 10줄을 그려주세요. 이것도 역시나 겉에서 접어서 막을 거기 때문에 겉쪽에다가 그려주셔야 돼요. 이 선도 이 선도 겉쪽에다가 그려주시면 됩니다. 가로 100cm, 세로 101cm 되게 재단을 해놨고요. 양쪽 선 다 그리실 필요 없어요. 좌우가 대칭이기 때문에 한쪽에만 선 그려주시고 반 접어서 옆선 잘라주시면 되거든요. 밑단에서부터 시접 3cm 포함해서 직선인 부분은 전체 48cm거든요. 밑단에서부터 48cm 되는 거 표시를 해주시고요. 위로는 48cm 가서 안쪽으로 10cm를 들어가 줄 거예요. 여기 표시 하나 해주시고 여기에서부터 48cm를 위로 올라가고 거기에서 10cm 들어가서 표시를 또 하나 해줍니다. 여기에서 직선으로 올려주시면 돼요.
요 선에서부터 사선으로 그려주세요. 이렇게 사선, 여기는 직선. 아래쪽에는 자르실 필요 없고 위에 시접 1cm 남기고 두 겹같이 잘라주시면 됩니다. 방금 자른 선이 요 선을 잘라줬어요. 겉쪽에다가 이제 선을 그려주시면 돼요. 여기 직선이 시작되는 부분에서부터 3cm 간격으로 일단 10줄을 다 그려주시고 위에 허리 부분은 사선이 시작되는 부분에서부터 1cm 떨어져서 5줄을 그려주시면 됩니다. 제일 먼저 할 거는 실 고무줄 부분부터 봉제를 해줄 건데, 윗실은 그냥 일반 실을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밑실에다가 실 고무를 감아서 쓰는 겁니다. 손으로 감아 주셔야 되고요. 잡아당겨 가면서 감아 주시면 돼요. 재봉틀 땀수는 크게 해주세요. 그러고 나서 5줄을 박아주시면 돼요. 시접 딱 끝에서부터 시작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나중에 옆선 봉제할 때 실 고무줄이 같이 들어가서 깔끔하게 봉제가 되거든요. 완성선 말고 시접 끝에서부터 끝까지 봉제를 해주세요. 되돌아박기는 하실 필요 없고 시작하고 끝날 때 실고무줄 부분을 조금 여유 있게 남겨주세요. 그냥 직선 박기만 해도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주름이 생깁니다. 끝내실 때 실 고무줄을 좀 여유있게 잘라주세요. 첫 줄은 박기가 쉬운데 두 번째 줄은 옆에 한 줄 박혀 있기 때문에 원단을 좀 잡아당겨서 펴주셔야 돼요. 이렇게 주름이 가 있는 상태로 이 위로 그냥 박혀버리게 되면 안 됩니다. 이렇게 펼쳐진 상태로 박힐 수 있게 손으로 원단을 잡아당겨서 최대한 주름이 없이 펼쳐진 상태로 박힐 수 있게 해주세요. 처음보다는 더 많이 주름이 생겼습니다. 이게 박으면 박을수록 점점 더 주름이 많이 생겨요. 이런 식으로 총 5줄을 다 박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스커트 양쪽 다 실고무줄 5줄씩 박아줬으면 양 옆선 박아주고 두 겹같이 오버록 쳐주세요. 옆선을 박아주실 때는 실고무줄이 안쪽으로 들어가지 않도록 모두 다 바깥쪽으로 잘 나오도록 확인하고 옆선을 박아주셔야 돼요. 실고무줄의 위치도 되도록이면 맞추면 좋습니다. 실고무줄을 먼저 하고 옆선 박고 오버록을 쳐야 요 옆선이 깔끔할 수가 있어요.
양 옆선 박고 오버록도 쳤습니다. 이런 모양이 되고요. 이제 허리 고무줄 먼저 해줄 건데 허리의 고무줄 길이는 본인 실제 허리둘레에서 5cm를 빼주세요. 예를 들어 허리둘레가 75cm면 70cm 되게 잘라주시고요. 1cm 서로 겹치게 놓고 이런 식으로 박아서 링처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허리 고무줄을 안에 끼우고요. 위에 시접 1cm 정도 되게 접어주시고 고무줄을 감싸주세요. 그러고 이렇게 옆으로 박아주시는데 고무줄이 박혀 들어가지 않게 조심하면서 쭉 박아주시면 됩니다. 고무줄을 끼워서 박는 게 어려우시면 윗부분을 먼저 접어 박아주시고요. 그리고 고무줄을 끼우신 다음에 마무리를 하셔도 돼요. 박아주실 때는 원단을 잡아당겨서 펴주세요. 이미 고무줄이 박혀있는 곳을 한 번 더 박다 보니까 중간에 이런 식으로 조금씩 밀리면서 남게 되거든요. 그런 부분은 살짝살짝 접어 넣어 주시고요. 한 번에 처음부터 끝까지 한 바퀴 돌릴 생각하지 마시고요. 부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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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눠서 박아주시면 훨씬 편합니다. 그리고 부분 부분 나눠 박더라도 이음 부분은 어차피 고무줄 주름 때문에 밖에서는 표시가 안 나니까 걱정은 안 하셔도 돼요. 그냥 박는 것보다 사실 좀 까다롭기는 한데 실고무줄 가장자리를 깔끔하게 처리하려다 보니 실고무줄을 먼저 하고 허리선을 박을 수밖에 없습니다. 허리 고무줄 달고 나면 이런 실루엣이 되지요. 이제 가로턱을 박아줄 건데요. 3cm 간격으로 10줄을 그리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러면 첫 번째 줄하고 두 번째 줄을 겉에서 같이 박아줄 거예요. 첫 번째와 두 번째 줄 사이를 중간을 잡고 집어 올려 주시고요. 3cm 간격이기 때문에 여기에 박히는 폭은 1.5cm가 됩니다. 겉에서 보면 이렇게 집어 올려서 핀을 꽂아 주시는 거죠. 이렇게 접히게 되면은 1.5cm 폭으로 한 단이 생기는 겁니다. 박아 주시면 돼요. 겉에서 이렇게 한 줄을 세워서 박아줬기 때문에 나중에 다림질은 아래쪽으로 가게 다려주시면 돼요. 요런 식으로 가로로 턱이 하나 생겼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3cm 간격 떨어져서 다음번 3cm 사이로 요렇게 집어 올려서 또 한 줄 박아주시면 돼요. 이거를 총 5줄을 박아주시는 겁니다. 스커트가 완성이 됐습니다. 완성했을 때 보이는 건 1.5cm지만 1.5, 1.5에서 3cm로 5개가 들어갔기 때문에 전체 스커트 길이에서 15cm, 3 곱하기 5에서 15cm 연장을 해주시면 돼요. 만약에 더 넣고 싶으시면 한 칸 폭에 곱하기 턱에 개수해서 더 연장을 해주시면 되고요. 허리에 실고무가 5줄 들어가기 때문에 고무줄 폭을 2cm만 되게 해줬고요. 두꺼운 고무줄 쓰시면서 실고무 들어가면 이쁘지 않으니까 2cm 정도 되는 얇은 고무줄 사용을 해주시고요. 입게 되면 실고무줄이 자연스럽게 벌어지면서 적당히 이쁜 A라인이 되고요. 이렇게 실고무줄이 있기 때문에 스커트를 겉으로 내서 입어도 자연스럽습니다. 만들기가 어렵진 않지만 손이 좀 많이 가는 거거든요. 실고무줄도 박아줘야 되고 여기 턱 부분도 다 박아줘야 되기 때문에 약간은 시간이 걸리긴 하지만 그것만큼 그냥 평범한 개더 스커트가 아니라 특색 있는 개더 스커트를 만들 수 있습니다. 클릭하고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